그냥 뭐 이거는 어 장마랑 거의 내가 보니까 효능도 거의 비슷하고 거의 많은 산속의 장어라고 그러잖아요. 그만큼 먹고 나면 힘도 나고.
지금 현재 체험 같은 걸 또 하고 있습니까, 여기서?
아 초등학생들 이 지인이 이제 소개시켜줘가 해봤는데 아직까지 여- 열악해가지고
열악하기는 이 정도는 훌륭한데, 저 다른 데 다니는 것보다 훨씬 낫는데, 길이 조금 진입로가 좀 문제가 되겠네.
요, 요 길이 길이 조금 예 길이 지금 산주님들이 아홉 분이나 계셔가지고
아하.
제일 문제야, 제일 문제.
소개하기가 조금 너무 많아.
산주도 아홉 명이나 있어가지고.
일단은 여기 이제 작물 재배되는 거를 이해를 하고 질문하는 것이 낫다 싶어갖고 열매 말을 검색을 했습니다.
국소박이 이렇게 면.
예.
로봇이 얘기했습니다.
국소박이 이렇게 요리하면은 면처럼
제 얘기가 아니고 로봇이 야마모모 또는 무화과 야자라고 불리는 열대과일. 열매가 송아지의 모양과 크기에 닮아 있어서 열매마라는 이름이 붙었다. 열매마는 열대 지방에서 재배되는 과일로 노란색의 과육과 두꺼운 껍질을 가지고 있으며, 근데 이 노란색의 과육과
아
안에
아 안에 아 저게 자르면 그렇게 되나
자르면 노래요.
자르면
봅니다.
네.
저는 자르면 보라색이 나오는 줄 알았어요.
흰색인 줄 알았어요.
아니 초록 덜 익으면 초록이고 익으면 노랗게.
보라, 보, 아 그렇죠.
보라색.
아 익으면 아 익으면 음, 음,
아, 흰게 아니구나. 아.
과일이에요. 과일과에 들어가는 거예요.
나는 완전 알면서.
음,
금방 과일이라고 하셨죠, 교수 선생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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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놨네.
응.
예, 하여튼 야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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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봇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프리 아프리카의 과일인가 보다.
예, 지방에서 재배되는 과일로 노란색의 가육과 두꺼운 껍질을 가지고 있, 으며 당도가 높고 쫄깃한 식감을 가지고 있다. 어, 열매마는 주로 신선한 상태로 먹거나 주스 또는 스무디 등의 음료로 즐겨 먹고 또한 케이크나 파이 등의 재료로 사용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네, 로봇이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또 이제 이 열매마를 생열매마를 이제 떡케이크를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아 맛이 괜찮더라고요.
세상 좋다. 음,
거기에다가 이제 배추 무스 이제 올려가지고 하는 게
그럼 이거 생으로 먹어도 되나요, 지금?
어 그렇죠.
음.
잘라 보실래요? 그냥 맛은 맹 그 어, 우리 먹는 장마하고 거의 똑같아요.
근데 보통 이 요구르트나 뭐 이렇게 섞어서 먹지 않나요, 저거?
음,
음, 그냥 생으로 먹으면.
그죠. 아, 저희가 그 주말에 귀농인 장터라고 해서 항상 작년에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같이 귀농인 장터를 하면서 먹을 게 없으니까 컵라면 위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슬라이스 잘라가지고 넣어놓고 먹었어요.
예,
근데 맛있어요.
많으니까, 어, 예, 예.
예. 그냥 이제 몸 좋아지자 해서 슬라이스 잘라가지고 넣어서 먹었더니 그냥 맛있더라고요.
노란색.
그냥.
사각사각하게 괜찮겠네요.
예. 예, 예.
어,
껍질을
아니,
그렇겠네.
어, 그냥 준비 이런 거 할 때는 그냥 껍질로 이
당도가 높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가요? 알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껍질을 충분히 먹으면
달진 않았었어요.
우리 뭐 보통 과일에
되는데 까칠하면 앞으로
아,
복숭아나 뭐 그 정도의
드시면
그 느낌은 없었어요.
그 정도는
그리고
예, 그건 없었어요.
없고 그냥 수박의 당도 뭐
껍질도 별로
어, 그 정도까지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비슷한 브릭스도 안 나오는 건가요?
네, 그 정도도 아니었고, 그냥.